네, 출애굽기 12장 1절에서 14절을 함께 읽었습니다. 이 본문은 벌써 제가 여러 번 설교한 본문입니다. 수요일 날에도 똑같은 본문을 했었고 또 성찬 때에도 아마 12장 1절부터 한 28절까지 가리켜서 한번 설교를 했던 본문이죠. 오늘은 특별히 이 전체 본문 중에서 11절을 좀 중심으로 말씀을 좀 나누고자 합니다. 성찬식은 유월절과 매우 깊은 관계를 맺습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그 첫 번째 성찬, 성만찬은 역시 유월절을 주님께서 지키시는 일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들이 그들의 전통 가운데 지켜오던 그 유월절의 참된 의미를 주님께서는 성찬을 통하여 이루시고 완성하시고 나타내셨지요. 오늘 본문에서 이 유월절이 가리키는 의미는 크게 세 가지로 요약하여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 유월절이 새해의 첫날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12장 2절에 이 달을 너희에게 달의 시작, 곧 해의 첫 달이 되게 하라 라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이스라엘은 달력이 두 가지였습니다. 우리처럼 양력, 음력이 아니라 전혀 다른 달력을 두 가지를 썼죠. 하나는 민간에서 사용하는 민간력이 있었고 또 다른 하나는 성경의 그 기록, 성경의 역사를 따라 사용하는 종교력이 있었습니다. 이 유월절이 바로 종교력의 첫 시작이 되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새로운 역사의 시작을 이 유월절을 통하여 알리시고 시작하게 하십니다. 이 유월절이 이스라엘의 새로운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이 유월절을 통하여 이루어질 일들, 이 유월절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베푸시고 또 이스라엘에게 받아 누리게 될 그 모든 일들이 이스라엘 역사의 새로운 시작점이 되는 것입니다. 이게 유월절의 첫 번째 의미이죠. 그러면 두 번째, 이 유월절의 두 번째 의미는 무엇이냐면 이스라엘에게는 구원이, 애굽에게는 심판이 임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유월절 핵심은 어린 양을 잡아 그 피를 문설주에 바른 집은 하나님의 심판이 넘어가고 그 피가 없는 집에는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여 그 집에 장자가 죽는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어린 양의 피가 있는 집은 구원을 받는 것이요, 어린 양의 피가 없는 집은 하나님의 저주의 심판을 받는 것. 그것이 바로 이 유월절의 두 번째 의미이지요. 앞에 첫 번째 의미와 이어서 생각한다면 하나님 나라, 하나님 백성의 새로운 역사는 바로 이 구원에서부터 시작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백성에게 베푸신 그 구원의 역사가 새로운 역사의 시작점이 됩니다. 그래서 구원은 구원받기 이전과 구원받기 이후를 나눕니다.
구원받기 이전의 삶과 구원받기 이후의 삶이 전혀 새로운 역사로 전혀 새롭게 쓰여지는 것이지요. 단절된다라는 것입니다. 이는 장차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실 구원의 역사를 미리 이 유월절을 통하여서 보여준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유월절 어린 양이 되사 그 피를 자신의 백성을 위하여 흘리셨고 또 그 피값으로 인하여 죄사함을 받는 일들이 일어날 것을 이 유월절을 통하여서 미리 보여주신 것이지요. 이 유월절의 세 번째 의미가 있습니다. 이 유월절의 세 번째 의미는 하나님께서 이 새로운 역사를 구원을 통하여 시작하게 하셨는데 이 새로운 역사를 살아갈 힘을 이스라엘에게 하나님께서 직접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11절을 중심으로 살펴보겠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바로 이 11절 말씀이 바로 그것이지요. 이스라엘이 유월절을 보냈습니다. 이 유월절은 애굽에 내린 10가지 재앙의 마지막이었습니다. 애굽에게는 재앙의 마지막이었지요. 그러나 이스라엘 민족에게는 새로운 역사의 시작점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이제 애굽을 떠나 광야로 나가야 했고 광야로 지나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땅으로 나아가야 했습니다. 이 유월절은 새로운 역사의 시작점이요 그들의 여행의 출발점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주신 유월절 명령의 그 독특한 특징은 그 양을 먹으라라는 말씀에 있습니다. 먼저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양을 먹을 때의 그 모습이 매우 독특합니다. 11절에 이 양을 먹을 때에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어라 라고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양을 먹자마자 어떻게 된 거죠? 바로 떠날 준비를 하는 것이죠. 이 양을 다 먹는 순간 바로 떠나야 했습니다. 더 이상 애굽에 미련을 둘 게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애굽은 좋은 나라였습니까? 나쁜 나라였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애굽은 좋은 나라였습니까? 나쁜 나라였습니까? 이집트. 지금 말고요. 그 당시 좋은 나라였죠. 좋은 나라. 그 당시에 세계 최강대국이었습니다. 모든 면에 있어서 경제와 정치와 군사와 학문에 있어서 전 세계 최고의 강대국이 바로 이 애굽이었죠. 아주 좋은 나라였습니다. 사람들이 살기가 좋았죠. 농업이 매우 풍성하였고 안보가 튼튼하였고 경제가 융성하였던 아주 좋은 나라였습니다. 그럼 그 나라를 떠나기가 좋을까요? 나쁠까요? 나쁘죠. 그러나 그 나라에 나쁜 것이 딱 하나 있었어요. 무엇이 나빴을까요?
그 나라에는 하나님이 계시지 않았습니다. 그 나라 백성들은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그 나라 백성들은 우상을 섬겼습니다. 그 나라 백성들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이 아니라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죄를 향하여 갔었지요. 그 땅을 떠나라라고 하시는 겁니다. 미련을 두지 말라라는 것이죠. 뒤돌아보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뒤돌아서 애굽의 풍요를, 애굽의 문명을, 애굽의 번영을 쳐다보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당장 떠나라는 것이죠. 우상 숭배로부터, 하나님 없는 번영으로부터, 하나님 없는 풍요로부터, 하나님 없는 안정으로부터 바로 뒤돌아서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급히 먹으라라고 이렇게 말씀하세요. 두 번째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양을 먹고 떠나야 했습니다. 양을 먹었어요. 하나님께서 유월절을 행하실 때 떡을 먹어라도 아니고 풀을 먹어라도 아니고 양을 먹어라라고 하셨습니다. 양고기죠. 양고기. 여러분, 하나님께서 먼 길을 떠날 이스라엘에게 고기를 먹게 하셨습니다. 이것 역시도 중요한 의미를 가져요. 먼 길을 떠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육체에 힘을 주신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이제 먼 길을 떠나야 합니다. 거친 길을 가야 해요. 많은 힘과 많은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빈손으로, 그리고 빈 속으로, 빈 배로, 허기진 채로 그들을 보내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고기를 먹이셨고 그 고기를 먹고 힘을 내어 그 길을 가라 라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도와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힘을 주시는 이 일은 유월절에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계속하여 먹이셨고 입히셨고 도우셨습니다. 이스라엘이 더울 때에는 구름 기둥으로, 추울 때에는 불 기둥으로, 배가 고플 때는 만나로, 고기가 먹고 싶을 때는 메추라기로, 목이 마를 때는 물을 주심으로 이스라엘에게 그 은혜를 끊임없이 공급하여 주셨습니다. 비록 이스라엘은 그 은혜를 받음에도 불구하고 불평하고 불만하고 하나님 앞에 범죄하였으나 그들의 그 악행과는 상관없이 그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로 인하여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40년 여정 동안에 그들에게 먹을 것을 그치지 않으셨고 그들에게 마실 물을 그치지 않으셨습니다. 애굽을 떠나게 하셨고 그 걸음을 유지할 수 있도록, 그 여행이 그치지 않도록 끊임없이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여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여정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하는 여정이었습니다. 신명기 29장 5절의 말씀과 같이 40년간의 그들의 여행 중에, 40년간의 그들의 광야길에 그들의 옷이 낡지 않았고 그들의 신이 헤어지지 않았으며 그들이 목마르지 않았고 그들이 배고프지 않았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열매맺는교회 성도 여러분, 이 성찬은 이 유월절의 은혜가 실제로 우리에게 적용되는 은혜의 사건입니다. 그저 포도주스, 포도즙 한 잔 마시고 그저 떡 하나 떼서 먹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유월절을 통하여서 이스라엘의 백성에게 주셨던 그 영적, 육적인 은혜가 오늘 우리에게 실제로 임하는 사건이 바로 이 성찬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음으로 구원받았습니다. 그리고 이 구원으로부터 우리의 삶은 새로운 역사를 시작합니다. 여러분, 예수 믿고 난 이후의 삶은 여러분의 삶의 긴 역사 가운데 새로운 역사가 시작된 겁니다. 예수 믿기 이전과 예수 믿고 난 이후의 우리의 삶은 분명히 다릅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 이상 죄에 얽매여 살아갈 필요가 없습니다. 이 유월절을 기점으로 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속히 떠났듯이 우리 역시도 죄된 세상에 미련을 두고 돌아볼 필요가 없습니다. 그 땅을 돌아보고 그 땅에 미련을 두고 그 땅에 마음을 남겨둘 필요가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속히 떠났듯이 우리 역시도 속히 그 죄로부터 돌아서야 합니다. 속히 돌아서서 이 믿음의 여정을 가야 하죠. 그리고 이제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러하였듯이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보다 더 복된 길을 가는데 영원하고 완전하며 궁극적인 가나안, 바로 천국에 이를 때까지 우리의 인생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이제 우리도 살아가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길을 나아갔듯이 우리도 새로운 역사가 시작되었고 죄로부터 돌아섰으며 이제 우리에게 남아있는 이 인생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예수 믿고 난 이후에 세례 받자마자 그냥 바로 그때부터 우리 앞에 천국이 시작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내가 완전히 바뀌고 갑자기 이 교회가 막 천국으로 바뀌고 그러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육체의 생명을 그치실 때까지 우리는 이 인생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살아내야 합니다. 살아가야 합니다. 얼마나 힘든 길입니까? 죄와 싸워야 되고 세상과 싸워야 되고 나와 싸워야 되는, 견뎌내야 되고 싸워야 되고 극복해야 되는, 그리고 맨날 이기면 좋겠지만 맨날 넘어지고 맨날 실패하고 쓰러지는. 그런데 여러분, 그 길, 그 인생길, 그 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려두지 않으시고 이스라엘에게 공급하셨던 그 은혜를 우리에게도 공급해 주십니다. 더 풍성하고 더 온전하게 주십니다. 이 성찬은 그 공급하심의 은혜를 받아 누리는 예식입니다. 우리의 영혼과 육체가 이 떡과 잔을 먹고 마심으로 죄를 속히 떠날 수 있는 힘을 얻게 되는 것이며 하나님의 영광의 나라를 향하여 나아가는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그냥 살아가기에도 힘들고 벅찬 삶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힘들고 어려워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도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도 저마다의 인생의 짐으로 인하여 고통하고 괴로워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사는 게 즐거우세요? 어떠세요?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삶 어떻습니까? 모든 염려, 근심, 걱정, 불안, 공포, 두려움, 분노 뭐 이런 것들 어떻게 다 해결하셨어요? 괴롭습니다. 주변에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참 살기 힘들다라는 이야기를 다 해요. 어떤 회사에 갔는데 사장님도 힘들다고 그러시고 직원들도 힘들다고 그래요. 다 힘든 삶을 살아갑니다. 경제적으로, 또 사회적으로, 또 관계가 여러 가지 어려움들, 가정의 많은 어려움들을 우리는 겪고 삽니다. 그런데 신자의 삶은 여러분 어떻습니까? 예수 믿는 신자의 삶은 거기에 어려움이 플러스돼 있죠. 설상가상이라고 하죠. 첩첩산중이고 산 넘어 산이 신자의 삶이에요. 세상 사람들은 그냥 세상의 어려움만 겪으면 됩니다. 그런데 신자는 거기에 뭐가 더해져요? 믿음의 삶이 더해집니다. 그래서 믿음을 지키고 살아야 돼요. 그런데 믿음을 지키고 사는 게 얼마나 어렵습니까? 왜 어려워요? 믿음을 지킬 만한 능력이 내게 부족하기 때문에 힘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순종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는 것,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세상 사람들이 내게 요구하는 그 삶의 원리. 여러분, 예수 믿고 난 이후에는 나 자신도 주변 사람들도 이전과는 다른 윤리 기준을 나에게 제시합니다. 똑같은 짓을 해도 예전에는 그냥 넘어가던 사람들이 야, 너 교회 다닌다는 사람이 왜 그래? 예수쟁이들 왜 저래? 그런 도덕적 비난이 더해지죠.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대로 살기 어려워서 우리가 어려워요. 또 하나의 어려움은 이 예수 믿는 믿음을 세상이 그냥 두지 않고 공격합니다. 유혹하죠. 나도 힘들어요. 내가 이 믿음을 지키기도 힘든데 밖에서까지 내 믿음을 흔드는 겁니다. 유혹하고 시험하고 비난하고 공격하고 박해합니다. 신자가 이 땅을 살아가는 거 쉽지 않습니다. 적당한 타협을 좀 하고 혹은 내가 그리스도인 사실을 좀 숨기고 그냥 대충 좀 세상과 섞여서 살아가면 좋겠는데 내 안에 계신 성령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 깨닫게 하시고 또 세상이 나를 유혹하고 공격하여서 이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는 일을 어렵습니다. 힘들고 어려워요. 여러분, 이스라엘의 삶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는 이스라엘의 삶을 너무 쉽게 판단하고 비난하는 경향이 있어요. 야, 이스라엘 이것도 참 믿음 없는 것들, 하나님께서 그 정도 주셨으면 됐지 왜 이렇게 죄를 짓나? 그런데 여러분, 이스라엘 민족의 삶은 결코 쉬운 삶이 아니었습니다. 우리와 한번 비교해 봅시다. 앞에서 잠깐 말씀을 드렸죠. 이스라엘 민족들은 수백 년간 살아온 삶의 터전을 떠나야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이 집에서 저 집으로 옆 동네로 이사가는 것도 힘들고 어려워요. 그런데 조상 때부터 살아오며 사업을 일구며 정착한 땅, 풍요의 땅을 버리는 일, 이거 쉬운 거 아닙니다. 그것도 좋은 땅에서 좋은 땅으로 가는 것도 아니고 좋은 땅에서 광야로, 좋은 땅에서 그 땅이 도대체 어떤 땅일지 모를 곳으로 가야 해요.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이 이스라엘 민족에게는 없었던 겁니다. 광야로 가야 하는 그 두려움이 그들 앞에 있었어요. 자, 그러면 그들이 이제 광야로 나아갔습니다. 근데 그들의 뒤를 누가 쫓아왔어요? 그 당시 전 세계 최고의 최강의 군대가 그들을 맹렬히 추격해왔습니다. 이 길을 걸어가야 되는데 앞에는 바다가 있고 뒤에서는 군대가 흙먼지를 날리면서 쫓아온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그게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 두려움과 그 공포를 여러분 상상이나 할 수 있겠습니까? 갑자기 옛날 여러분 데모 해보셨어요? 저는 이제 풍운의 96학번이죠. 저희 때까지는 데모가 있었거든요. 전경들이 저기서 막 쫓아옵니다. 막 방금 이걸 모르고 얼마나 무서운지 몰라요. 예, 죽어라 달려야 됩니다. 방금 전까지 구호 외치던 그 <laughs> 혈기는 어디 가고 살겠다고 달려야 돼요. 경찰이 뛰어와도 이렇게 무서운데 그 당시에 최강대 군이, 최강의 군대가 무기를 들고 쫓아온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 두려움과 그 공포, 여러분 우리가 상상도 할 수 없어요. 그들 눈앞에 벌어진 길 바다였습니다. 물에 빠져 죽던가 칼에 맞아 죽던가. 자, 바다 건넜습니다. 이제 뭐가 펼쳐졌어요? 꽃길입니까? 사막이죠. 사막길을 걸어야 했습니다. 그들을 미워하고 죽이려 하는 이방인들의 공격이 곳곳에 있었습니다. 그 사막에서 그들은 마실 물이 떨어졌어요. 그 사막에서 그들은 먹을 음식이 떨어졌습니다. 주위를 아무리 둘러보아도 마실 물이 없었어요. 주위를 아무리 둘러보아도 먹을 음식이 없었습니다. 돌아가자니 애굽의 칼이 무서웠죠. 앞으로 나아가자니 사막길이 무서운 겁니다. 낮에 길을 걸어가지만 사막길이니 모든 것을 태워버릴 것 같은 강력한 태양이 내렸어요. 밤에 이제 좀 쉬려고 했더니 모든 것을 얼려버릴 것만 같은 혹독한 추위가 그들을 휘 감았습니다.
여기까지는 버틸만 해요. 저도 여기까지 읽으면서 버틸만 했어요. 근데 문제가 뭐겠습니까? 남자 어른들만 이 길을 간 게 아니라 처자식을 데리고 가는 거예요. 어른들은 버틸만 하겠죠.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 저 뒤에 있는 애기들, 혜인이, 애솔이, 우리 봄이, 유리, 윤희, 지우, 선우 이런 애들 손잡고 모든 것을 태워버릴 것 같은 그 따가운 사막 아래를 걸어가고 모든 것을 얼려버릴 것 같은 그 밤에 있고 애들은 배고프다고 목마르다고 울고 불고 그런 힘듦. 참 죄송합니다. 제가 감정이입이 돼갖고 그 당시에 가장이 어땠을까? <laughs> 제가 설교 준비하면서 그 좀 감정이입이 좀 됐어요. 와, 어땠을까? 그 아빠의 마음은 어땠을까? 이 더위에 애들에게 그늘 하나 만들어주지 못하고, 이 추위에 애들에게 따뜻하게 해주지 못하고, 먹이지 못하고, 물을 주지 못하고, 공포와 두려움 가운데 떨어야 하는 그 아빠의 마음은 어땠을까? 그리고 그 길을 걸어갔던 그 사람들의 마음은 어땠을까? 그 엄마의 마음은 어땠을까? 여러분, 쉽지 않았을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향하여 그냥 분노한 게 아니에요. 저 되게 회개했습니다. 뭐 성경 읽으면서 이 인간들 이렇게 믿음 없이 모세를. 그런데 제가 그 자리에 있었어도 모세를 향해서 돌멩이를 들었을 것 같아요. 제가 그 자리에 있었어도. 당신이 우리를 잘못 인도하여서 내가 내 새끼들이 이 고생을 하는 거 아니냐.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와서 나와 내 가족이 이렇게 죽을 것 같은 위험에 빠진 거 아니냐. 저도 그 자리에 있었다면 돌멩이 들었을 것 같습니다. 그들이 처한 그 고통, 그들이 처한 그 두려움, 그들이 처한 삶의 무게는 그들의 어깨만이 아니라 그들의 마음까지도 다 짓눌러버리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무게였어요. 근데 그것만 있지 않았죠. 그것만 있지 않았습니다. 더 큰 고통이 있었어요. 그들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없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지 않았습니다. 죄를 더 사랑하고 유혹을 더 쫓아간 거예요. 영적으로 육적으로 피폐해지고 도저히 답이 없는 사람들이 바로 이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불안과 공포와 두려움과 염려와 분노 가운데 여러분이 처한 지금 여러분의 상황 가운데 하나님이 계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붙드셨습니다. 그들을 맹렬히 추격해오던 그 군대를 하나님께서 물리치셨고 그들에게 물을 주셨고 그들에게 만나를 주셨고 그들에게 메추라기를 주셨고 구름 기둥으로 뜨거운 햇볕을 가려주셨고 불기둥으로 그 추위를 이기게 하셨지요. 낮의 해와 밤의 달이 그들을 상치 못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하나님의 뜻을 깨닫지 못하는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셨고, 미련하여 하나님의 뜻과 다른 방향으로 가려는 자들에게 모세를 통하여 그 뜻을 가르쳐 깨닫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찾지 않는 자들에게 성막을 주셔서 하나님께 나오게 하셨고, 하나님을 믿지 못하던 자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셨으며, 죄에서 떠나기보다는 반복하여 죄를 향하여 가는 그들에게 때로는 엄격한 심판과 징벌로, 때로는 교훈과 격려로, 무엇보다 제사로 그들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 하나님이 여러분 지금 우리의 아버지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은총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히 이루어졌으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이 이스라엘만큼 힘든지 아닌지 이제 잘 모르겠습니다. 여러분의 삶 어떠십니까? 제가 여러분 개개인의 삶을 다는 모르죠. 근데 그거는 분명한 것 같습니다. 어느 누구든 다른 사람을 향해서 내가 너보다 더 힘들어, 이 말은 못할 것 같아요. 야, 너 힘든 거 힘든 게 아니야. 저는 그런 말 되게 싫어하는데, 야, 나는 너보다 더 힘들었어. 그런 말은 사실 아무 의미가 없어요. 왜냐하면 힘든 거는 그 사람에게 절대적인 겁니다. 그 사람이 힘든 건 그 사람이 힘든 거예요. 그 사람에겐 죽을 것 같은 힘든 거예요. 죽을 것처럼 힘든 거고 죽을 것처럼 어려운 겁니다. 우리 다 힘듭니다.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것은 그 고통스러운 인생의 무게를 나 홀로 짊어지고 이 인생의 길을 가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만이 그 광야 길을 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붙들고 가셨지요. 유월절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그의 살과 그의 피가 우리의 음식과 우리의 음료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힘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성찬을 통하여 그 은혜를 다시 한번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힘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힘들지 않으세요? 안 힘든가요? 나만 힘든가? <laughs> 여러분, 우리에게 힘이 필요합니다. 영적으로, 육적으로 힘이 필요해요. 육적으로는 우리에게 처한 삶의 현실을 이겨낼 힘이 필요하고, 영적으로는 우리에게 닥쳐오는 그 죄의 시험과 유혹들을 이겨낼 만한 힘이 필요합니다. 그 힘 어디서 얻겠습니까? 그 힘 어디서 구하겠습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나의 힘이요, 나의 위로요, 나의 격려가 되십니다. 성찬은 그 힘을 받아 먹고 받아 마시고 누리는 은혜의 실현입니다. 그 은혜의 실제인 것이지요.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리고 마무리하죠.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1문 1답이 뭐죠? 기억하십니까? 사나 죽으나 당신의 위로는 무엇입니까? 뭐예요? 사나 죽으나 나의 유일한 위로는 내가 나의 것이 아니요 예수 그리스도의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라고 고백하죠. 그 위로란 단어, 그 위로란 단어는 우리를 이렇게 위로해준다, 위안해준다라는 의미도 있지만, 이렇게 독일 원문을 보면은 성이에요. 성. 강한 성. 루터가 내 주는 강한 성이요라고 찬송했죠. 예수 그리스도가 내 강한 성이 되시는 겁니다. 나를 지키시고 나를 공급하시고 나를 살게 하시는 그 힘과 위로와 은혜가 이 성찬을 통하여서 우리 모두에게 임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찬 시행하도록 하겠습니다.